피부과나 에스테틱에서 콜라겐 형성이라든지 탄력 미백을 위해서 사용하는 레이저들이 이미 근적외선 영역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그만큼 효과는 이미 입증된 사실이고요. 근적외선은 보이지 않는 가시광선의 선으로 각 피부층의 영역 등을 침투해서 피부 속 혈관을 온열시키고 세포 재생 활동에 큰 도움을 줍니다. 근적외선이 피부에 조사되면 혈액순환 및 세포 조직을 활성화하여 노화 방지, 피부 재생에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. 피부층은 크게 세 개로 나누어지는데요. 표피층, 진피층, 피하층으로 나누어집니다. 표피층은 세포를 생성하고 진피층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생성하며 피하지방층은 수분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생성하는 진피층을 케어해준다면 피부 친밀도와 피부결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피하층을 케어해주면 수분도와 탄력이 증가됩니다. 피부층을 전체적으로 케어해준다면 피부 진정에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피부는 나빠지기 전에 관리하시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. 그럴 때 이 LED 마스크를 사용하신다면 피부 노화는 걱정 없으시겠죠? 그리고 피부과 시술 후나 에스테틱 관리 후에도 홈케어로 매일매일 사용하신다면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전문가에 의해서만 레이저를 사용하여 시술을 했었다면 지금은 안전한 빛의 세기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반인도 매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므로 집중3파장 기술을 보유한 레드립 LED 마스크는 효능 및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여름철에 자외선에 많이 노출된 피부에는 레드립 마스크로 인해 재생 효과를 준다면 여러분 피부에 스트레스를 없애줄 수 있을 것 같아요.